우주의 시작, 인간의 출현. 우연한 자연 선택의 생성일까요? 아니면 신의 이상을 중심 삼고 창조되었을까요? 오랫동안 지구의 인류사 속에서 창조론과 진화론의 논쟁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다르게 말하면 신이 있느냐 없느냐, 물질이 먼저냐 정신이 먼저냐라는 질문으로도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종교인들은 신이 생명을 창조했음을 증명하려고 노력해왔으나 과학자들에게 외면당했습니다. 과학자들 또한 진화론에 대한 해석을 과학으로 완벽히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종교인들에게 지탄을 받아왔습니다. 자연에는 저절로 되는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저절로 되는 것처럼 보이는 자연 현상들 속에는 실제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주의 규칙적인 방향성이 있습니다. 나는 새, 나비, 벌 등을 볼 때 흐르는 물이나 솟아있는 산봉우리를 볼 때 등 대자연의 동식물들은 생태계 속에서 모두 각자 나름대로 사는 목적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여러 형태를 갖고 있는 박테리아, 수많은 세균 등 미미한 세포로부터 광대한 천체까지 생물이나 무생물 할 것 없이 모든 존재는 질서정연하게도 어떤 목적을 위하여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체는 지구의 축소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체의 경락수는 열두 개이고 혈자리는 삼백육십오 개입니다. 일 년이 십이 개월이고 날수가 삼백육십오 일인 것과 같습니다. 세포를 무한히 확대한 것을 보면 그 원자의 구조가 우주와 비슷합니다. 태양계 중심에 태양이 있고 지구 중심에 높은 온도의 핵이 있듯이 신체 가운데 심장이 있습니다.
인간의 머리는 하늘을 닮아 둥글고 두 발은 땅을 닮아 평평합니다. 하늘에 해와 달이 있듯이 빛나는 두 눈을 가지고 있고 산맥이 있듯이 뼈가 있고 들이 있듯이 피부가 있고 산천 초목이 있듯이 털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물이 있듯이 핏줄이 있으며 지표의 삼분의 이가 바다이듯이 인체의 칠십 퍼센트도 수분이고 지구가 오대양 육대주로 구성되어 있듯이 오장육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혈액의 무기질 성분은 바닷물 성분과 유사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인간과 지구의 공통점이 이렇게 자세하게 일치할 수 있을까요? 과학적이라는 것은 원인과 결과가 일치돼야 합니다. 그러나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결과를 통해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간의 존재 가치가 우리 우주의 근본적인 비밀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가 되는 셈입니다. 인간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어느 존재든 사랑은 혼자 나눌 수 없습니다. 상대가 있을 때 사랑의 힘은 발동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존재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주체와 대상의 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신체를 봐도 모든 것이 둘로 나뉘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남자는 여자를 위해 존재하고 여자는 남자를 위해 존재합니다. 자연은 사람을 위해 있고 사람은 또 자연을 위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상대를 위해 존재하고 작용합니다. 만약 신이 있다면 기독교에서 정의하고 있는 절대 유일, 영원 불변의 신, 하나님이라는 존재도 상대가 있어야 기쁨을 느낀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종교는 신을 절대적인 존재로 여겨왔습니다. 사람들이 감히 다가갈 수 없는 영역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통일원리에서는 신은 인간의 부모라고 말합니다. 부모. 그럼 부모는 어떠한 존재일까요? 인간관계 중 사랑의 힘이 가장 크게 작용하는 관계는 부모와 자녀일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있어야 참된 행복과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못난 자녀라도 그 자녀를 위해 생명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는 것이 부모라는 존재입니다.
한편의 실화 영상이 세계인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Dig and Rig. 아버지와 뇌성마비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아들과 함께 아들의 소원인 철인 삼 종 경기에 나가 정상인도 하기 힘든 완주를 수십 차례나 한다는 내용입니다. 모두들 미친 짓이라고 했지만 아버지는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고 아들의 소원을 이뤄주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이 위대한 부모의 사랑. 과연 그 마음이 자신의 디엔에이를 남기기 위한 본능일까요? 신에게서 전해져 내려온 심성일까요? 여러분, 창조론과 진화론의 문제는 단지 인간의 호기심거리나 흥미로운 주제가 아닙니다. 인간으로서 꼭 알아야 할 사실입니다. 이제 원리각론 창조 원리를 통해 지금까지 궁금해왔던 우주와 인간 창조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발견하시고 마음의 기쁨, 삶의 희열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